야, 굉장히 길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최후의 승리, 응답의 기쁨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시편을 이제 8편까지 쭉 따라와 주셨는데요. 이 시편을 쭉 읽고 나누어 와서 알겠지만 오늘의 시편이 지금까지 시편 중에서 가장 유독 긴 시편이었죠. 시편은 대개 절수가 상대적으로 짧은 편인데 이 시는 굉장히 깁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래도 좀 축약해서 나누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이 말씀은 전부 다 읽어야만 좀 다윗이 이 내용과는 별개로 다시 얼마나 벅찬 마음으로 이 시를 준비했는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길었음에도 제가 다 읽었습니다. 먼저 이 시편의 표제가 무엇으로 되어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 표제는요, 시편에서 이제 가장 긴 표제입니다. 제목에 보면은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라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요, 다윗이 이제 그 17편까지 계속 원수 원수 힘든 이 상황에서 이 18편을 지은 시점에서는 이제 모든 원수의 공격에서 벗어나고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이죠. 시편 1편부터 같이 함께 해주신 분이면 알겠지만 지금까지 시편을 다루면서 거의 빠지지 않고 나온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죠? 의인, 그리고 악인, 그리고 원수입니다. 악인은 원수와 같은 개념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단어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많은 시 속에 이제 악인과 원수가 빠지지 않고 나온 이유는 뭘까요? 다윗은 일평생 원수들의 도전 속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적이 참 많았어요. 가장 처음 적은 골리앗이었어요. 젊은 적에는 그리고 사울이 자신의 적이었습니다. 나이가 든 뒤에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들이 원수가 되기도 했고요. 더 나아가 젊을 적부터 저와 함께 다윗과 함께했던 군대 장관 요압조차도 그들의 정적이 되곤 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을 비롯한 주변 적국들이 늘 그 유대를, 이스라엘을 도전하는 그런 원수들의 공격만 받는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 얼마나 힘들었던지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서 기도합니다. 원수의 손 아래 구원해 달라고. 그런데 오늘 시는요, 그 모든 이들의 손에서 구원받은 다윗이 감격에 젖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렸던 기도 제목이 응답됐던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래된 기대일수록 그 환희가 큽니다. 다윗이 일평생 기도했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달라는 그 기도, 그 기도가 드디어 응답이 된 것입니다. 그걸 그렇게 이해하고 나서 이 시를 보면 이 시가 왜 그렇게 긴 것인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시편 18편은요, 그 배경이 사무엘하 22장입니다. 그 서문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사무엘하 22장 1절부터 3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요 나의 방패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보면 시편 18편의 내용과 같죠. 시편 18편은 사무엘하 22장에 이제 다윗의 시를 골자로 조금 더 늘려서 적힌 성경인 겁니다. 그러면 이 시편을 이해하려면 사무엘하 22장에 다윗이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시를 고백했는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오늘 시편 18편의 내용을 알기 위해서 제가 사무엘하 내용을 표로 만든 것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밑에서 세 번째 22장이 나와요. 여기가 이제 시편 18편이 기술된 내용인데 21장의 상황 때문에 다윗이 22장에서 노래를 부른 거예요. 21장 밑에서 네 번째예요. 거기 보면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이것이 어떤 내용이냐면 다윗이 삶에서 벌였던 마지막 전쟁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전쟁. 근데 21장 15절에 보면요, 다윗이 이 마지막 전쟁에 일어났을 때 다윗의 감정이 기술되어 있는데요. 사무엘하 21장 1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함에, 뭐라고요? 피곤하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이 마치 이 전쟁에 피곤하다는 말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회한하며 다윗이 자기 인생을 말하는 내용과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는 왕으로 살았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았던 삶이에 축복된 삶이라고 생각될 수 있었지만 동시에 그는 일평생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쟁과 원수들의 도전 속에서 살았던 삶이었습니다. 수십 편의 시를 지었지만 그 수십 편의 시가 전부 어떤 내용이냐? 하나님 앞에서 탄원을 드리는 시입니다. 다윗은요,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달라고, 고통과 고난의 길에서 구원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평생 드렸던 사람입니다.
왕의 자리가 탐나서 자신의 아들조차 자신을 배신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주변인 누구 한 명 못 믿는 그런 배반과 배신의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21장에서 일어난 이 마지막 전쟁, 다윗의 삶에서 마지막 일어났던 전쟁이 무슨 전쟁이냐면 골리앗이 속했던 거인 족속, 블레셋의 거인 족속이 일어난 복수의 전쟁이었습니다. 골리앗은 어떤 사람이죠? 다윗이 처음 전쟁에 나가서 승리했던 원수였습니다. 첫 전쟁 때 쓰러뜨린 거인이 바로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수의 사슬이 끊어지지 않고 노년에 이르러서 이 마지막 전쟁 때 이 골리앗의 후손들이 일어나서 다윗을 치러 온 거예요. 소년시대의 적이 노년에 침공하러 온 것입니다. 다윗은 그 마지막 전쟁 앞에서 어떻게 고백했느냐? 피곤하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일평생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이죠, 다윗은. 많은 이들은 자신을 추앙하지만 동시에 그에게 큰 짐을 지웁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면서 전쟁의 짐을 다 다윗에게 지웁니다. 왕으로서 그는 누구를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말고는 의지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다윗이 이 마지막 전쟁, 그 골리앗의 후손들의 전쟁에 의해서 무너져 내리는 피곤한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저희 또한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두 주먹을 꽉 쥐고 살다가 더 이상 쥘 수 있는 힘이 없어서 풀어질 때, 그때 우리는 절망을 맛보게 됩니다. 다윗이 이 골리앗 전쟁 앞에서 피곤하여 쥔 주먹이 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말이 있죠. 사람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내신다. 다윗이 피곤할 때 그는 생각지도 못한 조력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나온 게 다윗의 용사들 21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이제 쫓기는 상황에서 우울증에 걸려서 하나님 앞에 섰는데 그 하나님이 이렇게 따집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주님 앞에서 평생 선지자로서 살아갔는데 이제 모든 믿는 자는 다 사라졌고 오직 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밖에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 답변하셨느냐? 아직 네가 모를 뿐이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남은 자들 7천이 있다.
그들이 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윗 또한 혼자밖에 없어 피곤하고 지칠 때 그를 돕는 조력자들이 일어난 겁니다. 그를 대신할 용사들이 그 전쟁에서 서갑니다. 이스비 브놉이라는 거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아비새가 칼을 들고 대신하여 싸워줍니다. 그전에는 다 이제 다윗을 돕던 이들이 거의 군대 장관 요압이에요. 근데 이제 아비새가 대신해서 싸웁니다. 엘하난이라는 골리앗의 아우가 있는데 그가 일어나서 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치려하니까 라흐미가 일어나서 그를 막습니다. 십브개는 거인족 삽을 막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마지막 전쟁, 이 골리앗의 후손과의 전쟁을 승리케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다윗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후 다윗은요, 더 이상 이제 자신의 이름을 내놓지가 않습니다. 전쟁 영웅으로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21장 승리 이후에 22장 오늘 시편 18편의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를 높은 곳에 서게 하시는 분이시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23장에 보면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나죠. 여기 보면 자신을 도운 부하들의 이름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이제 승리의 사건이 자신의 능력의 어떠함 때문이 아닌 것을 고백한 거죠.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자신을 도왔던 이 부하들의 힘으로 가능했구나. 그리고 자신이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고 자신을 도와 전쟁을 승리했던 부하들을 기념하는 노래를 23장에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8편은요, 이 마지막 전쟁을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용맹하고 전쟁에 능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능력으로 원수를 갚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본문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하는데 겸손함을 배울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깊은 은혜를 받으면 우린 겸손해집니다. 또한 주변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서게 되면 우리는 겸손해집니다. 이 세상은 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구나. 내 힘으로 내 잘난 맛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구나. 이 모든 것이 은혜다.
시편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과 건지심을 경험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깊은 감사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찬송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세월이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밖에 없다는 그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 내가 걸은 것 같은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꽉꽉 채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기도와 말씀 중에 회복을 주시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도 하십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을 의지하고 최후 승리, 응답의 기쁨을 누리며 그 승리를 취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다윗은 인생의 마지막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늘 시편 18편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구원의 뿔이시요 산성이시라. 하나님의